심지어는 나중에 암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부신을 강화하는 방법. 우리 이제 콩팥 위에는 부신이라고 하는 작은 기관이 있는데 당뇨병도 일종의 염증성 질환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안녕하세요. 환자분들을 보다 보면 특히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염증이 많으신 분들, 만성적으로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염증을 잘 유발하는 그런 음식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음식에 대해서 답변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음식들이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조리 과정에서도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들이 생성이 될 수가 있는데, 그 예로는 직화구이, 고기를 직화로 구울 때 고기가 타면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물질이 만들어진다든지, 과도한 음주, 튀긴 음식을 너무 많이 섭취한다든지, 너무 단 음식을 많이 드신다든지, 고정제 탄수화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음식을 섭취했을 때 염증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음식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녹차도 있고요. 야채 중에는 토마토, 양파, 마늘, 기름에서는 올리브유, 콩, 강황 같은 그런 음식이 염증을 줄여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을 이용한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런 음식들이 간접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염증을 줄일 수 있는 음식이 되겠습니다. 몸에 염증이 많아지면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날 수가 있는데, 염증이 심해지면서 어떤 열감이 생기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국소적으로 관절이 붓고 아픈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겠고요. 피로감이 너무 심해서 회복되지 않는다든지, 감염성 질환에 더 취약해질 수 있다든지, 면역력이 더 떨어질 수 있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당뇨병 같은 경우에도 사실 혈당이 올라가면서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서 나중에 혈관 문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당뇨병도 일종의 염증성 질환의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사실 염증이 관여되지 않는 질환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관련된 질환들이 많지만 대표적으로는 이제 자가면역 질환, 류마티스 질환들이 이런 만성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질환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만성 염증이 지속되면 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나타나고 심지어는 나중에 암까지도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만성염증을 잘 컨트롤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염증이 생기더라도 염증을 더 잘 극복할 수 있게 하거나 아니면 염증을 좀 덜 생기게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부신을 강화하는 방법. 우리 이제 콩팥 위에는 부신이라고 하는 작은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여러 가지 스테로이드 호르몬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만들어지는데, 이런 호르몬들이 잘 분비가 되고 부신 기능이 강화가 돼야 스트레스도 더 잘 이겨낼 수 있고 우리 몸에 염증을 생기는 것도 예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신 기능을 강화시키는 치료를 하는 것이 만성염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부신 기능을 강화하는 치료는 수액치료나 아니면 영양제 치료를 통해서 하게 되는데, 보통 수액치료는 기본적으로 8회 이상, 그리고 영양제 치료는 이제 꾸준하게 1년 내내 그 이상 치료를 꾸준히 하는 것이 부신 기능 강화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체의 어느 한 부위에 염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눈에 결막염이 계속 생긴다, 눈이 계속 충혈되어 있다든지, 관절이 계속 붓고 아프다, 피로감이 너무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 같다든지, 아니면 체중이 빠질 이유가 없는데 체중이 계속 빠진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을 때에는 혹시 만성염증으로 인한 것이 아닌지 병원으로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만성염증과 이와 연관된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